독학 일본어 중급 이, 오늘은 わりに를 공부해 볼게요. 여러분 참고로 제가 지금 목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목이 잠겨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わりに 그 뜻은 비해서, 즉 치고. 자, 요것만 보시면 헷갈릴 수 있는데 와를 붙이면 조금 더 명확해요. 이렇게 わりには 비해서는 치고는 한국말에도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느낌 딱 오실 거예요. 어떤 예상, 내가 생각한 것과 비교를 해서 차이가 있을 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뭐 치고는 뭐뭐 하다. 그래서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値段の割にうまい. 엄청 싼 타코야키. 에이, 맛이 없겠지 생각했는데 値段の割にうまい. 어, 이 가격에 이 맛이 나온다고? 좀 놀랐겠죠? 값에 비해서 맛있어. 아무래도 싼 게 비지떡 이런 얘기 하니까 맛없을 것 같은데 뭐 혹은 이렇게까지 맛이 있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맛있는 거예요. 이 가격에 이 맛이 구현 가능하다고 이런 느낌. 値段の割にうまい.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거는 이 割に가 내당을 받고 있는다는 점이에요. 이 割に의 포인트는 앞에 그 조건이 여기 나와 있어요. 이 가격이 싸기 때문에 맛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그거 치고는 맛있다. 이게 포인트예요. 이 割に는 앞에 거를 반드시 받아줘야 돼요. 이게 조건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有名な割に観光客が少ない. 되게 유명한 관광지예요. 엄청 유명해서 왔는데 어? 사람이 별로 없네? 有名な割に観光客が少ない. 유명한 것 치고는 관광객이 적다. 少ない 적다. 엄청 유명해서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이상한데? 좀 적은데? 유명한 것 치고는 적다. 물론 관광객이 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엄청 유명한 것 치고는 그 조건에 비해서는 기대보다는 예상보다는 관광객이 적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쓰시면 돼요. 여러분 감 오시죠? 다시 한번. 高い割にはよく売れる. 길을 가는데 설탕 공예를 하는 걸 본 거예요. 어, 예쁘긴 한데 엄청 비싸요. 그래서 에이 저걸 누가 사? 이랬는데 아니었어요. 高い割にはよく売れる.売れる. 우리 이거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죠? 비싼 것 치고는 잘 팔려.
너무 비싸서 누가 사? 아무도 안 살 것 같았는데 되게 잘 팔리는 거예요. 売れる, 売る는 파는 거고 売れる는 팔리는 거죠. 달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조건 하에서 예상했던 것과 현실이 좀 다를 때 그런 상황에서 이런 거 쓰시면 좋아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휴일치고 사람이 적다. 휴일이라서 더 많을 법도 한데 휴일치고는 적은 거예요. 이런 상황 있겠죠. 휴일치고. 休日の割に. 여러분, の 반드시 넣어줘야 돼요. 休日の割に. 사람이 적다. 人が少ない. 여러분, 少ない도 반드시 알아야 되겠죠? 休日の割に人が少ない. 이런 식으로. 자, 연령에 비해서는 키가 크다. 키가 막 너무너무 큰 건 아니지만 그 연령에 비해서는 키가 크다. 이런 상황. 연령에 비해서는. 연령은 年齢. 여기까지 갈게요. 비해서는 年齢の割には 키가 크다. 背が高い. 우리 형용사들 잊으시면 안 돼요. 年齢の割には背が高い. 이런 식으로. 자, 평가에 비해 재미없었어. 어떤 영화를 봤는데 평가가 막 오 점. 다들 엄청난 수작이라고 평가했어요. 근데 내가 느꼈을 때는 에이, 그런 평가를 받은 영화 치고는 그거에 비해서는 재미없었어. 이런 거죠. 평가에 비해, 평가에 비해서 評価の割に 재미없었어. 面白くなかった. 이 형용사 정말 중요하죠. 評価の割に面白くなかった. 너무 부풀려진 그런 영화들도 있죠. 자, 바쁘다고 말하는 것 치고는 성과가 안 나와. 그 사람 맨날 일해요. 막 주말 반납하고 맨날 바빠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것 치고는 성과가 안 나와요. 이런 상황, 슬픈 상황이죠. 자, 이거 잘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왜냐면 위에 것들은 다 명사에 받았기 때문에 の만 끼워주면 끝이었죠. 근데 이거 보시면 여기에는 동사가 들어와야 되겠죠. 동사는 어떻게 받을지 생각해 보세요. 바쁘다고 말하는 것 치고는 忙しいという割に 그냥 받으시면 돼요. 편하죠? 忙しいという割に 맨날 바쁘다고 말하는데 그런 것 치고는 성과가 안 나와. 成果が出ない. 成果 성과 한자어이기 때문에 똑같죠? 그리고 성과가 나오다 안 나오다 똑같은 개념 出る出ない 한국말과 비슷하죠? 忙しいという割に成果が出ない 이렇게. 자, 공부하지 않았던 것 치고는 테스트 점수가 좋았어.
그렇다고 만점을 받은 건 아니지만 공부를 안 한 것 치고는 점수가 좋았던 거예요. 자, 해볼게요. 공부하지 않았던 것 치고. 자, 이것도 동사를 받아야 되겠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勉強しなかったわりに. 자, 요것도 마찬가지. 그냥 보통형 반말을 그냥 붙이시면 돼요. 편하죠? しなかった. 안 했던 과거기 때문에 과거형. 테스트 점수가 좋았어. テストの点が良かった. 점수할 때 그 점, ten이에요. 良かった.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자, 勉強しなかった割にテストの点が良かった. 이렇게. 자, 시합에 진 것 치고는 무척 기뻐 보였어. 시합에 졌는데 그런 사람 치고는 좀 기뻐 보였던 거예요. 뭐 개인적인 좋은 일이 있었겠죠? 자, 시합에 진 것 치고는, 시합에 지다. 우리 옛날에 다룬 적이 있던 동사 試合に負けたわりには負ける 지다. 이기다는 勝つ, 지다는 負ける. 기뻐 보였어. 이거 여러분 복습이에요. 이거 헷갈릴 것 같아요. 맞추셨으면 아주 잘하셨어요. 기뻐 보였어. 자, 기쁘다는 嬉しい죠. 그걸 활용해 보세요. とても嬉しそうだった. 기쁜 것 같다. 즉 기뻐 보이다. 嬉しそう. 근데 과거기 때문에 だった까지. 우리 そう 정말 중요하죠? 이거 복습. 試合に負けた割にはとても嬉しそうだった. 여기까지. 그래서 복습 좀 넣어봤고, 이 割に도 우리 잘 만들었죠? 여러분들 기억해 두셔야 할 점은 이 割に의 포인트가 앞쪽에 그 조건이 붙어 있어요. 사람이 적죠? 휴일치고는. 그죠? 키가 크죠? 연령치고는. 이런 식으로 割に 앞에는 조건 이런 것들이 남아야 해요. 割に는 바로 거기에 붙여져서 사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그냥 割に가 떡하니 나오는 건 안 돼요. 문장 구조상 조건 여기에 합쳐져서 결합이 돼서 문장 안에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결합된 형태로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단독으로 쓰진 않아요, 여러분. 반드시 이 문장 전체의 흐름, 구조를 파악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